기분 좋은 말 사랑해. 사랑하는 마음보다 지겨운 건 없을 것. 밀려오는 그 마음보다 포근한 건 없을 것. 혼자서 낼 수 없는 야릇한 행복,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. 사랑하는 마음보다 신나는 건 없을 것. 스쳐닿는 그 손끝보다 짜릿한 건 없을 것. 짜릿한 건 없을 것. 짜릿한 건 없을 것. 감사합니다.
예, 원래 다섯 곡을 하기로 돼 있었는데 행사가 조금 늦어지는 바람에 세 곡만 양해를 부탁했습니다. 예, 한 번 더 큰 박수로 수고했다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날씨도 오늘 추운데 많이 기다리셨습니다. 저쪽 옆 공원 쪽에 우리 강성갑 선생님 발자취가 전시대가 있습니다. 사진전 전시대가 있고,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많은 내빈분들이 또 참석해 주시고, 네, 많은 또 분들이 와주셨습니다. 예, 바로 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리에 앉아주시고 우리 회원님들 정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강호주 하늘총동창회 회장으로부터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.
예, 오늘 날씨가 갑자기 좀 추워졌죠. 아, 정말 뜻깊은 자리에.